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이번 주는요, 알파벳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또 메타, 또 애플, 아마존의 실적을 발표를 하잖아요. 여기에 월말 월초를 맞이해서 주요 지표도 발표가 되고요. 지금 미국 대선도 코앞으로 다가온 것만큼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한 주입니다. 뭐 국내에서도 삼성전자의 또 확정적인 실적이 발표가 되고요. 이제 이게 대내외적인 요인들이 단기적으로는 증시의 변동성 확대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디에스 단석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예, 만들어 보시고, 저 무엇보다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특별하게 소통할 수 있는 주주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입장하시고 좋은 결과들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디에스 단석 주가의 흐름이요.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왔다가 박스권을 길게 좀 형성하던 형국이었는데, 자, 시월 이십오일 날, 지난주 금요일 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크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상한가로 무려 삼십 퍼센트 급등했단 말이죠. 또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주면서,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셔서 저한테 질문 주시기를 디에스 단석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크게 상승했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도 물어보셔서 장 마감 이후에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정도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요. 작년 전체 매출에 달하는 규모예요. 뭐가요? 초대형 수주가 터진 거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상한가로 직행하게 된 거고, 이날 대형 계약 소식에 팔만 오천팔백 원으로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상 뭐 디에스 단석이 이십사일과 그리고 이십오일 소폭 내렸지만 금일장에서 일거에 반등한 셈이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전 그래서 이 정도 흐름이라면 과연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지금부터 정말로 중요하겠죠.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자, 지금 다 펄이 십 정도인데 올해부터 시작을 해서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정도만 나와도 자, 펄이 올라가고 현재 시총 오천억이 몇 배로 뛸지 각자 계산을 해보세요. 특히 중요한 거는요, 이 매출 증가율, 또 영업이익 증가율, 자, 이런 지표들이 올라가기 시작한다면 주가는 당연히 이 선반영 될 것이고 현 시총에서도 최소 두세 배 정도는 충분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올해 실적이 작년보다 더 잘 나오면 내년부터는 쭉쭉 상승하겠죠. 그렇죠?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요, 자원순환 사업 지속 확대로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는 시점이었고, 이 글로벌 폐배터리 시장 규모 자체가 연평균 십칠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이십 년 만에 약 열아홉 배 이상 크게 증가하는 수치입니다. 특히 앞으로 이제 전기차 또 보급 확대로 인해서 이 폐배터리의 또 발생량이 크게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점에서요. 과연 그렇다면요. 자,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할 수 있을지 어떨지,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왔다 라고 봐도 좀 무방합니다, 여러분. 그쵸? 특히나 이 종목은 바이오 에너지이면서도 배, 폐배터리 recycle, 또 플라스틱 recycle 등 영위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흐름이라 저는 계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오늘 상한가 나온 시점에서 지금 디엑스 관련해서 장세 대비해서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 확인 가능한 부분 좀 빠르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서둘러 여러분 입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을 위해서 매수, 매도, 타점, 목표가도 다시 한번 설정해 드릴 테니까 설정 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지껏 이런 정보 없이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 보셨던 분들이 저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여러분들 객관적이면서도 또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좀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은 최대한 줄이고 플러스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디에스 단석 어차피 정보는 무료에 부담 갖지 마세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디에스 단석의 단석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하셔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디에스 단석 미국 기업에 무려 친환경 관련한 항공유 일조를 공급한다. 엄청나죠. 이건 여러분 작년 전체 매출에 달하는 역대급 규모입니다. 그렇죠? 미국의 석유, 천연가스 정제 대기업 필립스 육십육에 일조 원대의 어때요? 규모의 지속 가능 항공유 에스에이에프 소재를 공급하게 된 건데, 국내 에스에이에프 value chain의 한 축을 담당할 수 있는 디에스 단석이 이렇게 미국 시장으로부터 기술 역량을 인정받았다는 굉장히 큰 지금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십이월부터 향후 이천이십칠 년도 십일월까지 약 삼 년 동안 공급할 예정에 있고, 자, 디에스 단석이 일조 이백십오억, 일조 이천육백십팔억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지금 또 잠정 계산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요, 무조건 간다 보시면 돼요. 왜요? 지난해 전체 매출에 해당하는 대형 계약은 쉽게 나올 수 있는 계약이 결코 아닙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상한가, 그것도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당연히 기대할 수 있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어느 모양으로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고, 특히 계속해서 디에스 관서 관련 정보들 조용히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움직임 보니까 뭔가 엮여 있는 것 같습니다. 나름 더 파장 클 것 같고요. 무조건 확인해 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다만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면 여러분 막연한 예측이나 혹은 감에 의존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럴 타이밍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요. 자, 그렇다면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지금 기회 왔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자, 이렇게 주가는 확실하게 도장 찍고 이제 올라갑니다. 본격적으로 내일부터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그동안 물려 계셨던 분들, 지금 또 여러 번 물타기 하셨던 분들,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여러분 이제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도와드릴 테니까 확실하게 빠르게 조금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디에스 단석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단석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걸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 여러분 볼 게 정말 뉴스랑 차트밖에 없고요. 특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특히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수급이 몰리는 겁니다. 이게 또 단기적으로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상한가 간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확실한 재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디에스 단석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디에스 단석의 단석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난 추가적인 질문이 많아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주주 소통방 영상 마지막 부분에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소통 가운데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